안녕하세요. 고급회계 수강생 여러분들. 8장 파생상품 및 위험회피회계 중에 이번 시간에는 3절 위험회피회계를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끝부분에 위험회피라는 것이 무엇인지 살짝 맛을 봤죠? 이제 본격적으로 위험회피를 회사가 할 때 그 활동을 재무제표에 제대로 보고하기 위한 회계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험회피, 영어로는 헤지라고 하는데요. 실무에서도 위험회피라는 말보다는 헤지라는 말을 일반적으로 씁니다. 특정 위험에서 발생한 exposure를, 특정 위험이라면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가격 변동 위험, 이자율 변동, 환율 변동 등등 신용 위험도 있고요. 이런 exposure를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죠. 어떤 리스크에 노출되는 것, 요거를 exposure, 영어로는 이거를 그냥 한국 KASB에서 exposure라고 번역을 했다고 했습니다. 이 exposure를 회피하기 위해서 기업이 위험관리 전략을 세우고요. 위험관리 목적을 수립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다양한 위험관리 수단을 통하여 수행하는 위험관리 활동, 이것이 헤지입니다. 위험회피. 전략과 목적을 수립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위험관리 활동을 재무제표에 회계 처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일반 회계, 일반적인 회계를 적용하면 회계 불일치가 발생이 돼요. 이 회계 불일치라는 건 뭐냐면은 위험회피 대상 항목이 있죠. 거기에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서 위험회피 수단을, 보통 파생상품인데 이걸 동원을 하죠. 이럴 때 위험회피 대상 항목의 공정가치 변동과 위험회피 수단의 공정가치 변동을 같은 회계기간의 당기손익으로, 얘는 예를 들어 이익, 얘는 손실 이래야 둘이 상쇄가 되는데, 위험회피 대상 항목, 위험회피 수단의 공정가치 변동을 한 회계기간에, 즉 같은 회계기간에 당기 손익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회계를 적용하지 않고 앞으로 우리가 요 챕터에서 보게 될 특수한 회계인 위험회피 회계를 적용한다라는 건데, 자, 왜 회계 불일치가 발생하는지 한번 사례를 볼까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2.2절에서 위험회피 사례 1, 2, 3, 4 네 가지를 봤는데요. 사례 2번을 한번 돌이켜보자고요. 사례 2번은 확정계약이었습니다. 어떤 확정계약이냐면은 원재료 100톤을 톤당 1,000원에 매입하는 확정계약이었어요. 톤당 1,000원에. 이렇게 1,000원에 사야지 라고 했는데 시가가 계속 떨어지면은 아니 괜히 미리 매입계약을 체결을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확정계약에 대한 이런 가격 하락 위험을 회피하고자 위험회피 수단, 여기서는 동일 원재료의 선매도 계약을 체결을 했죠. 가격이 떨어지면 여기는 이익이 생길 거 아니에요. 여기는 상대적인 손실이 생기고, 그래서 위험회피를 할 수가 있는 것까지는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일반 회계를 적용할 때 위험회피 수단인 선도 계약에 대해서는 공정가치 변동에 대해서 이익 손실을 PL, Profit Loss로 잡을 수가 있죠. 그러나 확정 계약은 일반 회계에 따르면은 미이행 계약 아닙니까? 아, 한 달 뒤에 어떤 물건을 사야지, 어떤 물건을 팔아야지라고 계약서에 사인을 했다고 해서 미이행 계약이죠. 그 계약서상 아직 물건을 인도하지도 않았고 인수하지도 않았는데 어떤 회계 처리를 하는 것을 우리는 회계 원리부터 지금까지 오는 동안에 본 적이 없잖아요. 아무런 회계 처리도 안 하기 때문에 분명히 헤지는 됐는데 헤지가 됐다라는 사실을 회계 처리할 방법이 없다는 거죠. 여기는 손익을 인식하는데 여기는 손익을 인식하라니까 불일치가 생긴다는 거예요. 사례 3번은 어떤 거였냐면은 변동금리 금융상품에 대해서 이자율 스왑 계약을 체결하는 케이스였죠. 다시 한번 2.2절로 가보면은 변동금리 사채를 발행을 해요. 금리가 올라가면은 이자를 많이 지급해야 되잖아요. 현금 유출이 커질 것 같아. 그래서 이자율 스왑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변동이자 수취, 고정이자 지급으로. 따라서 변동이자 지급과 변동이자 수취가 퉁쳐지고 결국 고정이자 지급만 남게 되죠. 위험회피 수단은 스왑 계약이었는데 스왑 계약의 공정가치 변동은 인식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은 변동금리 금융상품, 즉 채무상품을 발행을 했는데 변동금리 금융상품은 이자가 변동이 될 경우, 이자율이 변동이 될 경우에 분자의 이자가 변동이 되지만 분모의 할인율도 함께 시장 이자율이 바뀌니까 결국은 공정가치는 인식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죠. 여기 공정가치 변동을 무인식한다는 거는 공정가치가 변동하지 않기 때문에 인식할 수 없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게 고정금리 채권이라면은 시장 이자율 변동에 따라서 가격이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공정가치가. 근데 변동금리 채권의 경우에는 분모와 분자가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즉 분자의 캐시 플로우하고 분모의 할인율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결국은 이 present value는 그대로 가는 거죠. 이 present value가 바로 공정가치 아닙니까? 그래서 역시 회계 불일치가 생긴다. 사례 4번은 뭐였냐면은 예상거래였죠. 아, 미래에 얼마어치 팔아야 되는데 얼마에 사야 되는데 그런 예상거래가 있을 수 있는데 가격이 만약에 팔려고 하는데 가격이 내려가면 아, 이거 지금 바로 매출하지 못하고 한 달 뒤에 매출하는 금액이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미리 가격이 떨어질 것 같으면은 선매도 계약을 또 여기서 체결을 하면 될 거 아닙니까?
이런 선도계약에 대해서는 fair value에 오르고 내리감에 따른 당기손익 PL 인식이 가능한데 지금 아직 발생도 하지 않은 거래에 대해서 어떻게 일반 회계를 적용을 할 때 장부 기록을 하겠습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회계 불일치 사례가 곳곳에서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런 회계 불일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앞으로 위험회피 회계라는 듣도 보도 못한 회계를 배우게 될 겁니다. 회계원리 중급회계 1, 2에서 보지 못했던 그런 회계 처리입니다. 이런 특별한 회계를 적용을 하면 위험관리 활동의 결과를 재무제표에 적절하게 보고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위험회피 회계를 적용할 거냐 하는 것은 의무가 아니고 기업의 선택사항입니다. 난 위험회피 회계를 적용해야지. 그럼 적용할 수 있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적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기업이 위험회피 관계를 지정한다는 이야기는 뭐냐면은 위험회피 대상 항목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 나 이거 회피하고자 해. 위험회피 수단을 강구해야죠. 보통 파생상품인데 얘하고 얘하고 간에 위험회피 수단, 예를 들어 선도계약을 체결을 해서 나 요거 회피할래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 돼요. 더 나아가서 향후 보게 될 위험회피 수단의 적용 요건이 몇 가지가 있는데 얘를 모두 충족해야만 위험회피 회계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회사가 위험회피 대상 항목에 대해서 위험회피 수단을 지정하고 위험회피 적용 요건을 모두 충족하고 나 그래 선택할래 적용할래 이렇게 선택을 해야만 위험회피 회계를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회피 회계의 적용 요건을 모두 충족하더라도 회사의 선택에 따라서 나 적용 안 할래 이렇게 마음을 바꿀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거는 회계 선택의 문제이지 오류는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위험회피 회계를 선택하는 이유는 위험관리 활동을 적절하게 재무제표에 보고하는 건데 적절하게 보고한다는 이야기는 손익의 변동성을 좀 이렇게 줄인다는 거 아닙니까? 당기손익의 변동성 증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위험회피 회계를 적용하지 않으면 이런 불이익은 회사가 알아서 감수해야죠. 한편 2.2절에서 사례 4개 중에 사례 1번은 아직 얘기를 안 했는데요. 사례 1번은 뭐였냐면은 Fair Value PL 지분 상품의 공정가치가 변동되는 게 너무 싫어. 그래서 위험회피 수단 매도 계약을, 즉 선매도 계약, 선도 계약이죠. 그걸 체결을 했죠. 그런데 위험회피 수단 이 선도 계약에 대한 Fair Value 변동을 PL로 인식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얘도 Fair Value PL 지분 상품이니까 요 공정가치 변동에 대해서 당기손익을 PL로 인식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잖아요. 여기 이익이면 여기 손실, 여기 손실이면 여기 이익. 따라서 일반 회계를 적용하더라도 당기손익이 같은 회계기간에 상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위험회피 회계를 적용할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위험회피 회계를 적용하려면은 위험회피 수단을 지정해야 되고 뭐 문서화도 해야 되고 잠시 후에 봅니다만, 그 다음에 이 효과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뭐 평가를 해야 되고 귀찮게 짝이 없죠. 그래서 이와 같이 요 왼쪽으로 보이는, 앞으로 요 그림을 많이 볼 텐데요. 이쪽이 위험회피 수단, 요 왼쪽이 위험회피 대상 항목인데 얘도 공정가치 변동을 PL로 인식을 하게 되면은 굳이 일반 회계를 적용하더라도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굳이 위험회피 회계를 적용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위험회피 회계의 적용 요건을 충족해야 위험회피 회계를 적용할 수 있다고 했죠. 자, 적용 요건은 뭐냐면은 위험회피 대상 항목하고 위험회피 수단이 있어야 된다는데 잠시 후에 봅니다만 얘네들은 모두 적격한 위험회피 대상 항목으로만 구성이 돼야 돼요. 부적격하면은 위험회피 수단 항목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한편 위험회피를 개시하는 시점에 위험회피 관계, 위험회피를 수행하는 위험관리의 목적, 전략 얘네들을 공식적으로 지정하고 문서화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회피하고자 하는 것이 이자율 변동 위험인지 가격 변동 위험인지 뭐 환율 변동 위험인지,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것이 공정가치 위험회피인지 현금흐름 위험회피인지 뭐 이런 것들을 다 망라해서 문서화 시켜야 되겠죠. 그리고 위험회피 효과에 대한 모든 요구사항을 충족해야 되는데요. 위험회피 대상 항목, 위험회피 수단 사이의 경제적 관계를 비롯해서 다음과 같은 것들은 뒤에서 추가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보자고요. 적격한 위험회피 수단, 위험회피 항목은 뒤에서 이야기할 거고요. 지금 뭐가 나오냐면은 위험회피, 위험관리의 전략하고 목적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자, 위험관리 전략이라는 것은 기업의 최고 수준에서 설정되는 리스크 관리와 관련된 어떤 전략이라고 보면 돼요. 이게 가장 높은 전략에 따라서 몇 가지 목적이 나올 수가 있겠는데요. 위험관리 목적은 특정 위험 회피 관계에서의 수준에서 적용이 되는 것으로 여러 개 관리 목적이 연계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위험관리 전략을 회사가 기업이 보유하는 금융부채 중 50%를 변동이자 조건으로 유지하자, 이런 전략이 있다고 할 때 목적은 이거에 대한 수단인데요. 그런 전체 금융부채 중 10억 원의 고정이자 조건의 금융부채에서 발생하는 공정가치 변동에 따라서 이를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서 스왑계약을 체결해야지, 보다 좀 구체적이죠. 예를 들면 위험관리 전략이 향후 1년 동안 달러화로 결제되는 원재료 매입거래 80%까지 외화 위험을 회피하고자 해. 좀 브로드하죠. 자, 위험관리 목적에 대해서는 1년도 1분기에 발생할 원재료 매입거래 중 처음 10만 달러 매입액의 외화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서 뭐 통화 선도 계약을 체결하자, 이런 것이 위험관리 목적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전략과 목적을 잘 구분해야 되는데요. 위험관리 목적을 충족 못했어. 위험회피 회계를 중단한다는 겁니다. 위험회피 목적, 관리 목적을 충족 못하면. 근데 이제 전략, 좀 브로드하고 상위 여기 보면은 최고 수준에서 설정을 했다고 했잖아요. 이거를 충족 못했다고 해서 그때그때마다 위험회피 회계를 중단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좀 더 세부적으로 이런 스왑계약 체결, 선도계약 체결 요구에 대해서 회계 처리를 하면서 이것이 충족을 못할 경우에 중단을 하는 것이지 전략과는 무관하다. 그래서 전략과 목적의 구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위험회피 효과, 즉 effectiveness에 대한 평가를 지속적으로 하자라는 거예요. effectiveness란 뭐냐면은 위험회피 수단의 공정가치나 현금 흐름의 변동이 위험회피 대상 항목의 공정가치 현금 흐름의 변동하고 상쇄되는 정도입니다. 기업은 위험회피 관계를 지정할 때와 그 위험회피 기간 중에 효과적인지 비효과적인지 계속 파악을 하고요. 비효과적이라면 그 원인이 무엇인지 지속적으로 분석을 합니다. 이때 전진적으로만 평가하는 것이지 과거로 돌아가서 소급 평가까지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위험회피 대상 항목, 위험회피 수단의 주요 조건이 일치하거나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으면은 정성적인 평가에만 기초해서 아, effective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만약에 주요 조건이 상당히 괴리가 있어 그러면은 정량적인 평가도 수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Negative correlation이 굉장히 높으면 되는 거예요. 한쪽은 이익, 한쪽은 손실, 이런 쪽으로 서로 가야 상쇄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100%짜리는 없을 거 아니에요. Negative correlation이 100%인 거는 없고요. 뭐 90%, 80% 예전에는 정량 기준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은 사라졌고요. 회사가 알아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위험회피 대상 항목과 위험회피 수단 간의 경제적 관계라는 것은 두 가지 항목에 같은 위험이 있는데 반대 방향으로 변동하는 가치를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위험회피 수단은 이리 가는데 위험회피 대상 항목은 반대로 가야 이게 상쇄가 될 거 아닙니까? 한편 신용 위험이 거의 없어야 된다는 거야. 경제적 관계로 인한 가치 변동보다 신용 위험의 영향이 지배적이라면은 위험회피 대상 항목 내지는 위험회피 수단의 어떤 신용 위험 때문에 공정가치 평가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겠죠. 위험회피 비율이라는 건데요. 위험회피 수단의 수량과 위험회피 대상 항목의 수량 간의 비율입니다. 회피 비율이 변동하더라도 위험회피 관계는 중단하지 않고요. 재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Rebalancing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반드시 1대1 이 뭐 적합하겠으나 1대 0.9, 0.9대 1 어느 것도 가능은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만약에 위험회피 관계가 중단이 되려고 하면은 요건 중단시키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rebalancing을 하면은 되는 거죠. 그림을 한번 볼까요? 위험회피의 효과평가에서 위험관리 목적이 변경됐느냐? 목적이 변경됐으면 중단입니다.
위험회피 대상 항목의 수단 간의 경제적 관계가 존재하고요. 신용위험이 공정가치 변동을 지배하지 않아야 된다고. 만약에 경제적 관계가 없거나 신용위험이 공정가치 변동을 지배하면은 안 하는 겁니다. 위험회피 비율의 불균형이 비효과적이냐? 그렇지 않으면 계속하고요. 비효과적이면은 중단하는 건 아니고 재조정만 하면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교재로는 794쪽인데요. 이제 위험회피 대상 항목, 그 다음에 위험회피 수단 이렇게 나옵니다. 자, 위험회피 대상 항목하고 위험회피 종류를 잠시 연결을 해볼 텐데요. 대상 항목으로는 이미 장부에 인식한 자산이나 부채, 장부에 인식하지 않은 확정계약일 수도 있겠고요. 미래 발생 가능성이 매우 큰 예상거래일 수도 있겠습니다. 해외사업장 순투자도 위험회피 대상 항목인데 요거는 본장 말미에 가서 따로 설명을 할게요. 요거는 연결재무제표에서만 필요한 겁니다. 지금 보다시피 인식된 자산이나 부채의 공정가치가 막 변동이 돼. 아, 난 이게 싫어. 그럼 공정가치 위험회피로 지정하면 돼요. 이미 인식된 자산이나 부채의 미래 현금 흐름이 막 변동되는 위험이 나는 싫어. 그걸 회피하고자 한다면은 그 수단을 강구를 해서 위험회피 수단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걸 지정을 하고 현금 흐름 위험회피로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확정계약. 확정계약이라는 것은 이 fixed price예요. 확정 가격으로 뭔가 사거나 파는 계약이기 때문에 빼도 박도 못하게 요 가격으로 주고받을 거 아니에요, 현금을. 그러니까 현금으로 위험회피는 아니고요. 요거랑 마켓 프라이스. 아, 100원에 팔기로 했는데 마켓 프라이스가 점점 점점 높아지면은 괜히 싸게 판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의. 그래서 인식되지 않은 확정계약은 공정가치 위험회피만 가능해요. 그런데 요거부터 먼저 해볼까요? 발생 가능성이 매우 큰 예상거래. 한 달 후에 뭘 사야지, 뭘 팔아야지. 그때는 가격이 결정된 게 아니잖아요. 확정계약은 fixed price지만 예상거래는 한 달 뒤, 두 달 뒤에 가격이 얼마가 될지는 모르지 않습니까? 따라서 그때 미래에 더 나갈 현금, 덜 들어올 현금, 난 이런 위험이 싫어. 그러면은 그걸 회피하고자 한다면 현금으로 위험회피고요. 예상거래에 대해서는 공정가치 위험회피가 될 수가 없어요. 공정가치 위험회피가 되려면은 fixed price여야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건 확정계약인데 외화위험이래요. 즉 달러 베이스로 확정계약을 체결을 한 거예요. 어떤 자산을 뭐 100달러에 사, 뭐 200달러에 팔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요 주고받을 현금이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fixed price에 해당이 되죠. 어쨌거나. 그래서 공정가치 위험회피가 가능한데 여기처럼 문제는 달러 금액의 기능통화 금액이 이제 원화라고 할 때 기능통화로 최종 결제가 될 때 이 캐시 플로우 현금의 유입, 유출은 그때 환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잖아요. 현금 흐름 변동에 노출이 돼요. 그러니까 나는 fix된 달러 금액의 어떤 가격 변동이 싫어 그러면 공정가치 위험회피로 지정할 수 있겠고요. 나는 최종 기능통화 현금 흐름의 유출입의 변동이 싫어, 회피할래 이러면은 현금 흐름 위험회피로 지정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확정계약 중 외화위험은 선택이 가능한 겁니다. 어느 쪽으로 지정할 건지 회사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위험회피 대상 항목은 우리 그림으로 보면 왼쪽이 대상 항목, 오른쪽이 수단이잖아요. 이 수단은 잠시 후에 보겠지만 공정가치 변동 인식하는데 얘도 공정가치 변동을 인식해야 퉁쳐진다라는 거 아니에요. 따라서 공정가치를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어야 되니 요거를 공정가치를 측정 못하면 지정 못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돼요. 즉 지정 불가 항목으로 확정계약인데 사업결합 확정계약이야. 이건 비즈니스 취득이기 때문에 대상이 아니죠. 다만 그 중에 외화 위험에 대해서만 지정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 외화 위험은 별도로 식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외화 위험을 제외하고는 특정해서 사업 위험, 비즈니스 리스크를 식별하거나 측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위험 회피 대상 항목으로 지정할 수 없습니다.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이나 종속기업 투자 주식 모두 공정가치 평가 대상이 아니잖아요. 따라서 이것도 위험회피 대상 항목으로 지정할 수 없습니다. 위험회피 수단이 적격하려면은 Fair Value PL 항목이어야 돼요. 대부분 파생상품으로 위험회피 수단을 사용을 하는데 파생상품은 다 Fair Value PL 항목이죠, 기본적으로. 따라서 적격한 위험회피 수단이 됩니다. 비파생상품도 Fair Value PL 항목이라면은 위험회피 수단으로 지정이 가능해요. 그런데 비파생상품이 Fair Value PL이 아니면 안 되나? 아니어도 외화 위험은 지정이 가능해요. 얘는 일반적으로 별도로 식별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겁니다. 외화 위험회피 이외의 위험회피에서 요 Fair Value PL 비파생 금융자산 부채를 위험회피 수단으로 지정을 한다면은 전체 또는 비례적 부분만 지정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외화 위험회피를 제외하고서는 일부분의 특정 요소만의 어떤 공정가치 변동을 따로 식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험회피 수단으로 지정할 수 없는 경우를 더 보는데요. 옵션은 매도 옵션과 매수 옵션이 있는데 매도 옵션의 경우에는 손실이 무한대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매입 옵션을 상쇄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면은 위험회피 수단으로 지정할 수 없습니다. 자, 금융부채 중에 Fair Value PL 항목으로 지정할 수 있는 금융부채가 있습니다. 중급회계 때 나온 건데요. 이럴 경우에 금융부채의 어떤 credit risk, 이 신용 위험 때문에 부채가 감소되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할 거 아니에요. 이런 신용 위험의 변동으로 인한 요 금융부채의 공정가치 변동은 OCI로 분류하도록 해놨어요. PL이 아니기 때문에 위험회피 수단은 공정가치 변동이 PL로 가야 되거든. OCI가 아니라. 여기 Fair Value OCI 채무상품, Fair Value OCI 선택 지분상품도 전부 공정가치로 평가는 할 수 있지만 OCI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회피 수단 지정이 불가능합니다. 한편 내재 파생상품인데 분리하지 않아서 분리됐다면 별도의 파생상품이지만 내재 파생상품은 그냥 이 복합계약 하나에 들어가 있을 뿐이지 얘의 별도 공정가치를 측정하지는 않잖아요. 따라서 내재된 파생상품도 위험회피 수단으로 지정할 수 없고요. 자기지분 상품 당연히 안 되죠. 금융자산, 금융부채만 위험회피 수단으로 지정이 가능합니다. 자, 8장 세 번째 강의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끊어서 4절 공정가치 위험회피 회계는 또 다음 강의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